백오십팔 회 태종 이방원. 천삼백구십이 년 태조 이성계는 고려 왕실로부터 황위를 선양받으면서 명나라를 건국했습니다. 그런데 후계자 선정 과정에서 한고조 유방이 저질렀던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편애하거나 치우치면 항상 문제가 발생하는 법인가 봅니다. 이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제일 차 왕자의 난. 조선 건국 초기의 비극은 태조와 전실 왕자들의 대립에서 시작되었다. 특히 태조가 신덕 왕후 소생의 어린아들 방석을 세자의 자리에 올림으로써 첫째 부인인 한씨 소생의 아들들과 갈등이 더욱 깊어졌다. 이에 한씨 소생의 아들들이 일으킨 일 차 왕자의 난으로 인해 이때 세자 방석이 제거되고 한씨 소생의 영안군 방가가 세자가 되어 제이 대 왕인 정종이 됩니다. 정종이 황제에 등극한 곳은 한양장안의 관중입니다. 일 차 왕자의 난의 무대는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양장안의 관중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제본책을 참조하시고 사건이 일어난 곳의 위치를 밝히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자, 우선 역사 속에 등장하는 군과 대군의 호칭부터 정리해 봅시다. 왕은 황제이며 천조의 인을 받은 천자이기도 합니다. 즉, 세속적인 정치를 독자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던 최고의 군장입니다. 발해 군왕은 왕 밑에 제후입니다. 그러나 정치 권력이 왕에게 귀속된 것이 아닌 독자적으로 정치를 수행할 수 있는 세력의 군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제후란 정치 권력이 왕에게 귀속되어 왕의 간섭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설명하는 이유는 당나라와 발해의 관계를 독자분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군은 중앙조정인 황제의 아들에 대한 칭호이고 대군은 황제의 형제에 대한 칭호입니다. 그런데 역사를 전공한 거의 모든 사람들은 군과 대군의 앞에 붙는 칭호에 대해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정안군 방원, 의안군 방석, 무안군 방번 등은 그들이 받은 봉지인 땅의 이름입니다. 이 지명들을 통해 그들의 위치관계를 또한 밝힐 수 있습니다. 누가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종 일 차 왕제의 난이 일어났을 때 방과 정종은 방원의 비호로 세제에 책봉된 뒤 왕위에 올랐습니다. 방과 정종대왕께서 황제가 되고 계셨던 곳은 한양장안의 관중입니다. 이곳에 조선의 정궁 경복궁이 있었습니다.
제이 차 왕자의 난. 왕위에 오른 정종은 나름대로 왕권 강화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했다. 우선 한양을 버리고 옛 도읍인 개경으로 다시 옮겼다. 그리고 천사백 년 일월에 일어난 이 차 왕자의 난을 방원이 제압하면서 모든 권력을 방원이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정종 방과가 한양장안의 관중에서 개경서울로 천도한 이후 제이 차 왕자의 난이 발생하였고 이것을 방원이 모두 평정했던 것입니다. 이 차 왕자의 난이 발생했을 때 황제 정종이 계셨던 곳은 개경 서울이었습니다. 이곳에서 권력의 무성함을 느낀 정종은 동생 방원인 태종에게 황위를 양여하게 됩니다. 태종의 황제 등극. 태종은 고려 조선의 문신이자 조선의 제삼 대 임금이다. 성은 이, 휘는 방원으로 태종은 왕권의 안정과 강화를 위해 자신을 등극하게 만들어준 공신들을 유배 보내거나 처형했다. 이러한 태종의 노력이 바탕이 되어 당대와 다음인 세종 때에는 조선이 정치적 안정과 문화적 군사적 발전을 이루게 될 수 있었다. 외척의 세력을 통제하지 못해 건국 초기 큰 혼란을 겪은 왕조가 한나라와 진나라로 한고조 유방 사후 여태후인 여씨의 세상이 되었던 것을 태종 이방원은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명조선의 제삼 대 황제이신 태종 이방원이 황제로 등극한 곳은 천조가 있었던 개경의 서울이었습니다. 한양으로 천도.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에서 황제에 등극한 태종께서는 즉위 초기 다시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양장안의 관중으로 환도를 하게 됩니다. 태종 이방원이 계셨던 도성과 궁성은 관중에 있었던 철옹성의 정궁인 경복궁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명조선의 모든 황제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 속에 나오는 위치의 변동은 정확하게 맥을 짚어가면서 외워야 됩니다. 황위 선양. 태종은 천사백십팔 년 옥새를 충녕에게 넘긴 뒤 수강궁으로 물러갔다. 양위를 거두어달라는 청을 거절함으로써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으로 물러났다. 천사백이십이 년 천달방 신궁에서 세종 양녕대군, 효령대군 등 아들들과 후궁 및 그 자식들 그리고 신하들이 애통해하는 가운데 오십육 세를 일기로 승하하였다. 재위한 지 십칠 년 십 개월 만의 일이었다. 태종 이방원께서 황위를 세종인 충녕에게 선양하고 기거한 수창궁과 승하한 신궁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수강궁, 경도의 궁궐을 인용합니다. 창경궁, 창덕궁 동쪽에 있다. 옛날에 수강궁의 터로서 성화계묘의 성종이 정희왕후와 인수왕대비와 안순왕후의 삼궁을 위해 세우다라고 했다.
창경궁이 옛날 수강궁의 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창경궁은 창덕궁 동쪽에 있다고 했습니다. 북경에 있었던 태액지는 창덕궁에 있었고, 창덕궁이 있었던 곳이 정조대왕의 무대였던 화성의 한양장안의 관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수강궁인 창경궁은 한양장안의 관중에 있었습니다. 신궁, 태종 이방원이 승하하신 신궁은 신주 신안에 있었던 궁궐로 조선의 도성 철옹성과 궁성인 경복궁을 묘사한 시가 바로 정도전의 신도 팔경시로, 이 신도에 있었던 궁이 바로 신궁입니다. 태종 이방원께서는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양 장안의 관중에서 승하하셨던 것입니다.